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종편의 안철수 띄우기. 제가 오늘 이야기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안철수 후보에게 자기 정치를 한, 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했었어요. 좋든 싫든. 왜냐하면 우리는 정치를 너무 쉽게 버리는 전통도 있고,
안철수 대표는 그렇게 생각 안 할걸요?
뭐 저한테 고마움을 안 느끼겠지만 안철수 등장 초기에 분명히 야권에 기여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 정치할 최소한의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해 왔는데, 근데 이번 총선을 기점으로 저는 야권 후보로서 정치인 안철수에 대한 기대는 접는다, 개인적으로. 네. 뭐 이게 박수, 박수까지 칠리는지 모르겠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그, 이번에 국민의당이 호남에서 가장 크게 의지한 것 중에 하나는 호남 홀대론이에요. 이 호남 홀대론, 물론 뭐 다른 요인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 호남 홀대론에 의지해서 호남을 결과적으로 고립시킨 것은 저는 굉장히 반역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호남 홀대론이라는 게 결국은 디제이가 박정희에게 수십 년 동안 당했던 바, 그, 바로 그 방식이거든요. 그 방식으로 호남의 어떤 상처를 자극해서 사람들 마음에 생채기를 내고, 결국은 호남을 다른 지역의 평균적인 야권 지지자들의 정서하고 유리시킨 거, 고립시킨 거. 그래서 굉장히 비열한 마타도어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김대중 노무현이었으면 그랬을 거예요. 그게 이게 자, 정치 지도자로서 자기 존재 가치, 자기 철학을 드러내는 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김대중이 이제 군사 독재하고 싸우고 불이익을 감수하면서, 또는 불이익을 감수하면서 노무현이 지역 감정하고 싸우고, 어, 그랬던 그 순간 그 가치가 드러나는 건데, 근데 그 호남을 얻기 위해서 너무 많은 야권 지지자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줬어요. 어, 그러니까 눈앞에 이익이 당장에 그 커도 이게 넘어야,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는 거거든요. 저는 그 선을 넘었다고 생각해요. 탈당하고 막 창당도 하고 서로 막 없어지라고 싸우고 그럴 수는 있어요. 그럴 수는 있는데 우리 현대사나 정치사를 안다면 그 선을 넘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 욕망을 부추긴 것이 바로 이 새누리당의 전략이었거든요. 기본적으로. 종편에서는 끊임없이, 종편을 잘 안 보시겠지만 이 세대 분들은, 저는 종편을 잘 봅니다. <laughs> 끊임없이 안철수 띄우기를 했어요. 처음부터.
그러니까 너무 띄워지다 보니까 새누리표까지 갉아먹은 거예요?
그리고 그렇죠. 이번 새누리가 과반을 얻지 못한다면 이건 새누리의 자충수이기도 하죠.
종편을 보는 그 보수 지지층, 노년층들이 오, 안철수 좋은, 좋은 사람인가 봐 하고 많이 넘어갔어요. 이번에 막판에 진짜로. 나중에 여론조사 결과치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러니까 총선 기간 동안 발표 금지된 기간에 조사를 보시면 알겠지만 새누리가 빠지는 만큼 정확하게 국민의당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김무성이 빠지는 만큼 안철수가 올라가고요. 실제, 실제로 응원도 많이 했고요. 김무성도 직접 이런 말 많이 했죠. 어? 종북 세력 아니라고. 괜찮다고. 안철수는 괜찮아. 표 줘도 돼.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했어요.
김무성 대표는 마이크 잡고 안철수를 찍어야 된다고도 얘기했잖아요.
실제로.
음.
그게 새누리당의 전략이었단 말이죠. 진짜. 왜냐하면 영남 표는 튼튼해. 수도권에서는 갈라져. 호남은, 호남을 국민당이 가져가면 야권이 분열돼. 이게 승리 방정식이었어요. 대선에서 그래서 이쪽 키우고 저쪽 키워서 예전에 김영삼, 김대중의 분열처럼, 최근에는 김국현의 분열처럼, 정동영 김국현의 그렇게 분리하면 필승한다. 이것이 이번에 총선 전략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아낌없이 줬어요.
너무 줘버렸어.
심지어는 예를 들어서 일베 같은 데서도 안철수 지지해야 된다. 일베에서 적극적인, 그러면서 정, 반대로 이제 종편에서 문재인 죽이기 혹은 호남의 어떤 정서를 장악하는 것은 정말로 줄기차게 끊임없이, 참고로 방송 몇 개 가져왔는데 보세요. 종편이 총선 직전 일, 이 주 사이 했던 방송들이에요.
광주에 갈 수 있는 정치인과 광주에 못 가는 정치인.
아.
못 가는 정치인 누가 자꾸 지금 떠오르죠? 문재인 대표 자꾸 떠오를 겁니다.
음.
문재인 대표가 뭐 희생하거나 양보한 거는 솔직히 깨놓고 얘기해갖고는 하나도 없다.
일각에서는 총선 승리를 위한 지원이 아니라 자기 정치를 위한 어쩔 수 없는 그런 행보가 아니냐. 다분히 좀 뭔가 기획적인 냄새가 난다. 사과하고 경청하는 게 아니라 뭔가 막 호통을 치고 막 누구 혼내는 것 같아요.
분명히 앞부분은 사과로 시작했는데요.
<laughs>
핵심은 제가 느껴도 바로 저 부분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뭔가 유권자들의 눈을 속이려다가 타이밍을 놓치고 놓치고 놓치다가 이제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방문하게 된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의 목소리도 나오는데 동의하시는지요?
아, 그렇죠.
문재인 대표만큼 대선 후보에 패배하고 대선에서 패배하고도 아무런 책임지는 자세 없이 바로 셀프로 대선 출마를 선언하신 분 없습니다.
음.
돌아가신 분 모시고 나오고 아버지 팔고 전직 대통령 팔고.
이런 어떤 폭군에 가까운 부역했던 그런 인물에게 민주정당의 대표로 내세운 것은 이스라엘이 유대인을 학살했었던 그런 어떤 나치 그런 어떤 전력자에게 당 대표직을 맡겨서 영혼을 팔아먹는 것과 뭐가 다르냐라고 하는 게 네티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게 겨우 일, 이 주 사이 얘기예요. 이게 제가 일 년 내내 지켜봤는데 대선 이후부터 줄곧 그랬어요. 줄곧 호남에는 반문 정서가 있다. 이 이야기의 시작은 종편에서 시작된 겁니다. 반문 정서가 있다. 반문 정서가 있기 때문에 가면 안 된다. 그리고 실제 호남에서 직접 가잖아요. 그러면 이런 거시기회 이런 데가 결성돼서 갑자기 튀어나와서 호남 민심을 더 이상 왜곡하지 말라. 호남을 뭐 팔지 말라. 뭐 호남을 주머니식 동전처럼 생각한다. 그러면서 오일팔 민주동지회, 제가 말했죠. 제한 한 팔십사 회인가요? 호남의 오일팔 그 소위 동지회, 그런 세 개의 공식적 단체가 있는데 이 단체는 작년에 생긴 거예요. 오일팔 이십 몇 년 지났는데 생긴 거라고. 근데 이, 이런 단체의 장이라고 한 분들이 나와서 끊임없이 호남은 문재인을 싫어한다고 일 년 내내 그러면서 김종인 얘기 나오면 이제 국보 이슈 아까 얘기 나온 것처럼 나치 얘기하고, 그러면서 김종인 사람이 광주에 온 것은 뭐, 뭐 이런 얘기하고, 종편이 끊임없이 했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이건 몽구가 이번에 광주를 따라간 거예요. 실제 왜 자기도 내려가면서 계란이라도 좀 맞을 줄 알았대요. 왜냐하면 언론에서 다 그런 분위기니까. 그래서 실제 한번 자기가 따라갔다고 하는데.
환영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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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합니다.
특히 언론들이 많은 카메라들이 나와 있습니다.
네.
이런 건 이제 공중파에서 볼 수 없죠. 그리고 종편에서 볼 수 없는데, 만약에 거꾸로 이런 걸 일 년 내내 내보냈다고 생각해봐요. 어떻게 됐을지. 문재인의 그 호남 방문 이후 혹은 유세 현장들을 거의 제대로 보도를 안 했는데 그 영상만을 따로 모아봤어요.
끝까지 나오셔서
대단한 왜곡인 겁니다. 대단한 편파 방송이고. 그리고 나서 종편은 이렇게 내보내잖아요? 이게 선거법상 문제가 될 것 같아서 그런 건지 이런 방송을 내보내나와서 인터넷에서는 삭제합니다. 이게 총선 보도 감시 연대라는 데가 있어요. 시민단체 몇 군데가 모여가지고 총선 때 제대로 보도하는지를 감시하는 연대인데, 여기서 낸 자료를 보면 예를 들어서 어, 총선 직전 이 주 동안 채널A의 직원 직설만 따진 거예요. 거기 홈페이지 가보면 원래 이게 대략 칠십오 분간의 영상이 나와야 되는 프로예요. 구십 분 중에 광고 빼고 못 빼고 하면. 근데 여기 보시면 삼월 이십팔일자는 삼 분밖에 안 남았어요, 영상이. 칠십이 분이 사라졌어요. 이것도 마찬가지고 전체 분량이 거의 다 있는 건 하루밖에 없어요. 아예 통으로 다 날아간 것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뭐 나치 얘기 나오고 막 이랬잖아요. 정말로 편파적인 방송들, 이런 방송들은 방송 내용을 삭제합니다. 해놓고 나서. 없어요. 홈페이지 가면.
방송은 해놓고 증거는 안 남긴다.
안 남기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찾아보려면 없어요. 사실 그거 캡처해가지고 또 예를 들어서 그 진보적인 그 야권 지지자들이 화나서 막 돌릴 수도 있잖아요. 캡처를 할래 할 수가 없어. 나처럼 실시간으로 안 보면.
없어, 자료가. 찾으려고 해도. 그래서 이번 총선에는 그나마 이분들이 노력해서 이걸 잡아낸 거고요. 나머지는 기억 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는 향후 이 종편 시민 모니터링단을 상시로 만들어서 민변과 함께 족족이 고, 고소를 해버려야 되겠다, 앞으로.
방송을 다 녹화를 떠놓으면 되잖아요. 삭제해도 볼 수 있게.
그러니까 매일 전체를 다 녹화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언제 그걸 다 해, 씨발. <laughs> 누가 해? 그래서 아예 단을 만들고 자동으로 저장되게 어딘가, 인터넷 어딘가 저장시켜놓고, 이, 다 함께 문제점을 찾아가지고 누구나 다시 보기를 하게 한 다음에 족족이 다 고소를 해버리겠어요. 자, 이건 언론조사 얘기를 좀 이따 할 텐데, 여론조사를 통해서 이런 조작, 그러니까 그 사람의 마음 혹은 민심 혹은 평균적인 정서를 왜곡하거나 한쪽으로 몰아가려는 노력을 끊임없이 하거든요. 그중에 종편이 호남을 상대로는 종편만으로는 성공하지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걸 받아주는 세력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국민당의 호남의 사실상 석권이 슬프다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이건 굉장히 슬픈 일인 게, 이게 그런 상처, 뭐 배신감 혹은 증오, 이걸 자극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외부의 나쁜 힘, 종편과 새누리당 이런 기획, 그거를, 그걸 내부의 나쁜 힘이 받았어요. 그래서 결합을 해버린 거야. 그래서 호남과 다른 지역의 야권 지지자의 평균 민심을 격멸시켜버렸어요. 분리시켜고. 그래서 호남이 고립됐어. 이 결과로 야권의 평균적인 지지자들이 호남에 대한 원망을 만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과거에 대구에 대한 원망을 가지는 것처럼. 그리고 호남이 가졌던 어떤 상징적인 이 야권에서 미래 지도자를 만들어내는 상징적인 힘, 이걸 상실하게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욕심 때문에, 그, 그걸 받아준 호남의 기득 정치인들 때문에. 저는 이런 상처는 정말 오래 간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사람은 자기의 선택을 나중에는 정당화하게 돼 있거든요. 사실이 아니더라도 점점. 생각해보세요. 이번에 그 영남에서 민주당 후보들이 약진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영남의 그 지역 정서를 자극해서 그것이 조금씩 사그라드는데 수십 년이 걸렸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호남에서 이렇게 만들어진 이런 정선을 해체해 나가는데 또 오랜 시간이 걸릴 겁니다. 오랫동안.
제 생각에는 호남 민심은 좀 잘 들여다봐야 될 것 같아요. 개표방송 결과로는 어쨌든 광주, 광주 여덟 석 포함해서 호남 스물여덟 석 중 상당 부분을 국민의당이 가져갔다는 건데,
그렇죠.
그분들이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 이거는 그냥 쉽게 생각해서 아, 호남도 이제 당신들 이해관계대로 투표한 거 아니야. 이렇게 딱 잘라서 얘기하기 힘든 대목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도 동의하는데, 이건 한 축만 본 것이죠. 그 나쁜 힘과 그 힘을 받은 또 나쁜 안, 내부의 힘. 그 외에 그럼 더민주당은 뭐 잘하고 다 잘했나? 그것도 아니에요, 물론. 예를 들어서 더민주 지도부의 호남 전략 실패는 첫 번째는 호남 그 여론조사 발표 금지 기간 동안의 출렁이는 걸 보면 김종인 의원 파동 혹은 정청래 컷오프 이럴 때 훅 떨어집니다. 엄청나게. 그리고 광주에서 공천의 실패, 이것도 굉장히 많이, 많이 얘기합니다. 어떤 실패냐고 말을 하자면 전부 다 신의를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아니 바꾸더라도 호남, 그러니까 이 광주의 상징적으로 생각한다면 중량감이 있는 신인을 데리고 와야지 누가 누군지도 모르는, 그래서 문재인 보고 막 대선 불출마 선언하라고 하는 삼보일배 하다가 몇 시간 만에 다 무릎 아파서 들어간 사람 있잖아요. 그러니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생각해버린 거예요. 이런 이미, 이미 기저에 깔려있는 그런 홀대론의 공, 공격이 거봐라 하는 게 되는 거죠. 그것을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조차 그 반박할 힘을 잃는 거지. 그러면서 이제 또 하나는 이 색놀이가 만들어 놓은 종편이 짜놓은 프레임이 있어요. 문재인은 호남 방문하면 도움이 안 된다. 가지 말라고 하는 게 오랫동안 민주당 지지자 지도부들의 판단이었어요. 총선 전략이었다고. 가지 말라고 호남에. 끊임없이 가려고 하는데 끊임없이 못 가겠어요. 그런데 그 실기했죠. 방문 실기. 그 발표, 여론조사 발표 금지 기간이어서 발표가 안 됐지만 문재인 방문한 그 시점에 지지율이, 민주당 지지율이 확 꺾여서 올라갑니다. 오 퍼센트에서 칠 퍼센트 정도. 진작에 갔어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그때는 이미 격차가 벌어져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가지고 만회가 안 되는 수준이 도달한 거예요. 이게 다 합쳐진 거이기도 해요. 근데 아이러니한 것은 그 문재인이 혹은 야권에서 어쨌든 그 여론조사 지지율 일 위를 하는 후보가 호남에서 쩔쩔매는 모습을 보니까 또 다른 지역의 이 문 지지자를 결집시키는 반작용이 또 생겼어요. 이번 총선을 저는 개인적으로 안철수 중심으로 평가하면 이 보수 확장성을 증명한 동시에 이 진보적 지지자들과의 결별을 초래했다. 제가 보기에는 안철수 그 대표가 대권을 잡는 방법은 새누리당에 가는 겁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렇게 됐어요.
<laughs> 너무, 너무, 너무 빠른 얘기니까 그거 좀 이따 하고요.
욕하, 욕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가라는 얘기가 아니라 저는 그렇지 않으면 안철수 대표가 대통령이 되기 굉장히 어렵게 됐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은 대성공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지금 아니에요.
예전에 안철수 현상을 만들었던 사람들과 지금 현재 안철수를 지지하는 사람이 별개가 돼버린 거죠.
완전히 그때 지지했던 사람들은 다 떨어져 나갔어요. 상당수. 사실 대선 레벨에서의 확장성을 안철수 대표가 말하려면 영남에서 자기 이름으로 한 사람이라도 당선시켜야 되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대선 정국은 아수라장이 될 것이다. <laughs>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저는. 그리고 더불어 문재인 전 대표의 성격상 정말 은퇴해버릴지도 모른다, 이젠. 그러니까 다른 수도권 지역에서의 선전이나 혹은 자신으로 해서 결집된 수도권 지지자들이나 이런 걸 생각하기보다는 어쨌든 말을 뱉었잖아요.
지난주에 박구용 교수가 와서 좀 얘기를 했는데 혼 좀 나야 된다.
예.
근데 혼내다가 사람을 죽이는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음.
그런 꼴이 되는 그, 그 결과를 소위 이제 광주의 진보적인 유권자들이나 호남의 이 전통적인 야권 지지자들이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잘 모르겠어요.
허허.
수가 올라가고요. 실제, 실제로 응원도 많이 했고요. 김무성도 직접 이런 말 많이 했죠. 어? 종북 세력 아니라고. 괜찮다고. 안철수는 괜찮아. 표 줘도 돼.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했어요.
김무성 대표는 마이크 잡고 안철수를 찍어야 된다고도 얘기했잖아요.
실제로.
음.
그게 새누리당의 전략이었단 말이죠, 진짜. 왜냐하면 영남 표는 튼튼해. 수도권에서는 갈라져. 호남은, 호남을 국민당이 가져가면 야권이 분열돼. 이게 승리 방정식이었어요. 대선에서 그래서 이쪽 키우고 저쪽 키워서 예전에 김영삼, 김대중의 분열처럼, 최근에는 김국현의 분열처럼, 정동영 김국현의 그렇게 분리하면 필승한다. 이것이 이번에 총선 전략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아낌없이 줬어요.
너무 줘버렸어.
심지어는 예를 들어서 일베 같은 데서도 안철수 지지해야 된다. 일베에서 적극적인, 그러면서 정, 반대로 이제 종편에서 문재인 죽이기 혹은 호남의 어떤 정서를 자극하는 것은 정말로 줄기차게 끊임없이, 참고로 방송 몇 개 가져왔는데 보세요. 종편이 총선 직전 일, 이 주 사이 했던 방송들이에요.
광주에 갈 수 있는 정치인과 광주에 못 가는 정치인.
아.
못 가는 정치인 누가 자꾸 지금 떠오르죠? 문재인 대표 자꾸 떠오를 겁니다.
음.
문재인 대표가 뭐 희생한 거나 양보한 거는 솔직히 깨놓고 얘기해갖고는 하나도 없다.
일각에서는 총선 승리를 위한 지원이 아니라 자기 정치를 위한 어쩔 수 없는 그런 행보가 아니냐. 다분히 좀 뭔가 기획적인 냄새가 난다. 사과하고 경청하는 게 아니라 뭔가 막 호통을 치고 막 누구 혼내는 것 같아요.
분명히 앞부분은 사과로 시작했는데요.
네.
핵심은 제가 느껴도 바로 저 부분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뭔가 유권자들의 눈을 속이려다가 타이밍을 놓치고 놓치고 놓치다가 이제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방문하게 된 것 아니냐, 이런 지적의 목소리도 나오는데 동의하시는지요?
아, 그렇죠.
문재인 대표만큼 대선 후보에 패배하고 대선에서 패배하고도 아무런 책임지는 자세 없이 바로 셀프로 대선 출마를 선언하신 분 없습니다.
음. 돌아가신 분 모시고 나오고 아버지 팔고 전직.
결과적으로 고립시킨 것은 저는 굉장히 반역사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호남 홀대론이라는 게 결국은 디제이가 박정희에게 수십 년 동안 당했던 바, 그, 바로 그 방식이거든요. 그 방식으로 호남의 어떤 상처를 자극해서 사람들 마음에 생채기를 내고 결국은 호남을 다른 지역의 평균적인 야권 지지자들의 정서하고 유리시킨 거, 고립시킨 거. 그래서 굉장히 비열한 마타도어 방식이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김대중 노무현이었으면 그랬을 거예요. 그게 이게 자, 정치 지도자로서 자기 존재 가치, 자기 철학을 드러내는 순간이거든요. 그러니까 김대중이 이제 군사 독재하고 싸우고 불이익을 감수하면서, 또는 불이익을 감수하면서 노무현이 지역 감정하고 싸우고, 어, 그랬던 그 순간 그 가치가 드러나는 건데, 근데 그 호남을 얻기 위해서 너무 많은 야권 지지자들에게 마음의 상처를 줬어요. 어, 그러니까 눈앞에 이익이 당장에 그 커도 이게 넘어야, 넘지 말아야 할 선이 있는 거거든요. 저는 그 선을 넘었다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종편의 안철수. 제가 오늘 이야기부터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안철수 후보에게 자기 정치를 한, 할 수 있는 최소한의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했었어요. 좋든 싫든. 왜냐하면 우리는 정치를 너무 쉽게 버리는 전통도 있고,
안철수 대표는 그렇게 생각 안 할걸요?
뭐 저한테 고마움을 안 느끼겠지만 안철수 등장 초기에 분명히 야권에 기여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기 정치할 최소한의 기회를 줘야 된다고 생각해 왔는데, 근데 이번 총선을 기점으로 저는 야권 후보로서 정치인 안철수에 대한 기대는 접는다, 개인적으로. 네. 뭐 이게 박수, 박수까지 칠리는지 모르겠는데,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그, 이번에 국민의당이 호남에서 가장 크게 의지한 것 중에 하나는 호남 홀대론이에요. 이 호남 홀대론, 물론 뭐 다른 요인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 호남 홀대론에 의지해서 호남을 할당하고 막 창당도 하고 서로 막 없어지라고 싸우고 그럴 수는 있어요. 그럴 수는 있는데 우리 현대사나 정치사를 안다면 그 선을 넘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 욕망을 부추긴 것이 바로 이 새누리당의 전략이었거든요. 기본적으로. 종편에서는 끊임없이, 종편을 잘 안 보시겠지만 이 세대 분들은, 저는 종편을 잘 봅니다.
끊임없이 안철수 띄우기를 했어요. 처음부터.
그러니까 너무 띄워지다 보니까 새누리표까지 갉아먹은 거예요?
그리고 그렇죠. 이번 새누리가 과반을 얻지 못한다면 이건 새누리의 자충수이기도 하죠. 종편을 보는 그 보수 지지층, 노년층들이 오, 안철수 좋은, 좋은 사람인가 봐 하고 많이 넘어갔어요. 이번에 막판에 진짜로. 나중에 여론조사 결과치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그러니까 총선 기간 동안 발표 금지된 기간에 조사를 보시면 알겠지만 새누리가 빠지는 만큼 정확하게 국민의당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김무성이 빠지는 만큼